안녕하세요. 오늘은 갑자기 찾아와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무서운 병, 뇌졸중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왜 뇌졸중이 이렇게 무서울까요? 첫 번째 이유, 사망률이 너무 높아요. 한국인 사망 원인 상위권, 그 중에서도 뇌출혈은 뇌가 두개골 밖으로 밀려나는 뇌탈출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살아남아도 평생 갈 후유증이 남습니다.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고 말을 잊어버리거나 갑자기 울고 웃는 감정 기복도 생깁니다. 씹는 것도 삼키는 것도 어려워지고 기억은 흐릿해지죠. 세 번째, 급성 합병증도 무시 못해요. 음식이 기도로 넘어가 폐렴이 생기거나 가만히 누워만 있어 다리에 혈전이 생깁니다. 네 번째, 한 번 걸리면 재발 확률이 높아요. 재발할수록 뇌 손상은 누적되고 그만큼 후유증도 더 심각해집니다. 결국 뇌졸중은 단순히 아픈 게 아니라 생명과 삶의 질을 동시에 갉아먹는 괴물입니다. 그러니 고혈압, 당뇨는 철저히 관리하고 갑자기 얼굴이 비틀리거나 팔이 떨리면 즉시 백십구. 뇌졸중은 시간이 뇌를 위협한다는 말 잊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건강검진과 혈압 체크, 그리고 구독, 좋아요까지.
아, 안 돼.